할렐루야. 우리 읽었던 말씀 가지고 코람데오, 코람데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람데오는요, 라틴어예요. 원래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쓰여졌는데 이걸 최초로 번역한 성경이 어, 기원전 한 이백오십 년경에 쓰여진 칠십 인, 칠십 인경, 칠십 명의 학자들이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헬라어, 그리스어로 번역한 칠십 인경 성경이 최초의 성경이었는데 이게 번역상에 조금 문제가 많았고 대부분 당시 사회에서 칠십 인경을 기준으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재번역이 되면서 뜻이 바뀐 부분이 참 많았어요. 여기에 문제점을 느낀 제롬이라는 교부가, 교부는 초대교회 당시의 교회 지도자거든요. 알렉산드리아의 조-, 교부였던 제롬이 이 히브리어 성경을 칠십 인경을 거치지 않고 이제 그리스가 세계를 제패했다가 로마로 패권이 넘어가면서 언어도 헬라어에서 라틴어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을 직접 라틴어로 번역한 성경이 제롬의 벌게이트 번역 성경이에요. 이 성경이 오늘날까지 카톨릭에서 공통, 공통적인 성경으로 쓸 만큼 이렇게 라틴어로 번역한 성경인데 이 라틴어 성경 벌게이트 번역 성경에 코람데오라는 말이 서른네 번 나옵니다. 근데 코람데오의 뜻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대부분 쓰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였더라, 이런 용례로 많이 쓰여요. 대표적으로 우리 다윗이 법궤가 들어올 때 막 기뻐 춤추는 장면이 있잖아. 그때 다윗이 여호와 앞에 힘써 춤을 추며, 이때 코람데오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좀 이제 우리에게 좀 도전을 주는 말씀인데 어제 우리 토요 기도회 때 나눴던 말씀이 있잖아요. 다니엘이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알고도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의 창문을 열어놓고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 하나님께를 코람데오, 여호와 앞에서 감사하였더라. 그러니까 코람데오라는 단어의 뜻은 어떤 환경이나 어떤 물리적인 조건 앞에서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삶의 태도, 신앙의 태도가 바로 코람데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코람데오의 신앙을 갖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코람데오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아요. 벌게이트 성경에도 코람데오라고 번역된 단어는 없지만 이 내용을 살펴보면은 요셉의 신앙이 바로 코람데오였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요셉을 지금 누가 유혹하고 있지? 얘들아, 대답을 해봐. 누가 요셉을 지금 꼬시고 있어? 보디발의 아내가 꼬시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요셉이 이것에 넘어가 안 넘어가? 어, 남자답게 뿌리쳤어요. 대단해 안 대단해? 대단하잖아. 근데 궁금해지는 거야 갑자기. 요셉은 어떻게 그 유혹을 뿌리칠 수 있었을까? 답은 간단한 거 아니에요 목사님? 보디발의 아내가 더럽게 못생겼나 보죠. <laughs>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어. 아 그래, 유혹을 하려도 뭔가 비주얼이 돼야 유혹을 하는 거잖아, 그치? 지난주에 우리 학교 방문하면서 문태고를 갔는데요, 문태고 동아리 쌤의 미모에 우리 스태프들이 전부 다 반해버렸어. 그 선생님 번호를 따야 된다는 둥, 손에 반지가 없는 걸 보니 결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노려볼 수 있다는 둥 헛된 꿈을 꾸고 있어. 저는 찬 어디 갔어? <laughs> 자, 왜요? 긴 머리를 찰랑거리며 문태고 그 음악쌤의 외모가 뛰어나기 때문에, 안 뛰어나기 때문에?
그렇죠. 비주얼이 되기 때문에 유혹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문태고 학교 가문을 딱 갔는데 나오신 선생님의 비주얼이 지극히 선생님다운 비주얼이라면, 다시 말해 지극히 할머니와 똑같은 비주얼이고 엄마 같다면 유혹을 받을까 안 받을까? 안 받죠. 비주얼 문제일까? 그래요. 이런 거 있어요. 이렇게 딱 손을 얹고 멋있게 어, 아가씨 시간 좀 있나? 라고 해가지고 딱 돌아봤는데 돌아봤는데 도마뱀같이 생겼어요. 그러면 유혹을 받을까 안 받을까? 안 받겠죠. 아, 이렇게 누워가지고 아, 오늘 저 시간 많아요 하고 말을 하는데 돌아보니까 곰처럼 생겼어. 그러면 유혹을 받을까 안 받을까? 이 사진 이거 아니니? 이거 설현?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겨야 유혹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똑같잖아. 근데 곰처럼 생기면 유혹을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그러니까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을 하자고 했을 상황이 꼭 이런 것 같아요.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가 있잖아. 학교 이공일사에 나왔었잖아요. 그치? 시를 읊어드릴게요. 이런 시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런 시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우리 동침하자 막 해가지고 다가간 거야. 다가가가지고 이 시를 읊어주는 거지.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근데 얼굴을 딱 보는 순간 너는 아니다. 이런 상황이라서 이런 상황이라서 유혹을 뿌리칠 수 있었을까? 그럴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니, 생각이 없니? <laughs> 과연 그랬을까? 근데 유혹 중에는 그래 비주얼이 안 돼가지고 전혀 넘어가지도 않을, 가당치도 않을 유혹도 있지만 거부할 수 없는 치명적인 유혹도 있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를 들면 거북이가 샤워를 하면서 엉덩이를 살랑살랑 흔드는 이런 사랑스러운 모습은 <laughs> 거부할 수 없는 치명적인 유혹. 아, 눈이 썩니? <laughs> 귀엽지 않아요? 거부할 수 없지. 또 이런 유혹 있잖아. 예배 시간에 아, 설교도 잘 안 들리고 손톱이나 물어뜯다가 손톱을 딱 봤는데 이거 있잖아. 이거 이 다음 그림. 손톱이 삐져나온 이거. 아, 뜯을까 말까 이 유혹 진짜 참기 힘들잖아. 그치? 분명히 뜯으면은 쎄라리고 아플 것 같은데 안, 뜯, 안 뜯을 수는 없는 이런 치명적인 유혹 있다 없다? 있죠. 유혹이 무섭고 유혹이 무섭고 두렵게 찾아오면 누가 넘어가겠냐고. 그러니까 나랑 동침하자고 딱 돌아봤는데 얼굴이 좀비같이 생겼어. 그러면 넘어가겠어, 안 넘어가겠어? 근데 사단은요, 절대로 그렇게 무섭게 찾아오지 않아요. 유혹은, 따라합시다. 유혹은 달콤하게 찾아온다. 삼국지에 보면은 매복의 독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치명적인 혀에 닿기만 해도 사람이 죽을 수 있는 독을 달콤한 사탕으로 겉을 감싸는 거예요. 그리고 적의 입에 넣어주는 거죠. 그럼 이거를 먹으면 맛이 있다, 맛이 없다? 너무 달콤해. 먹다 보면은 결국 뭐가 나오고? 독이 나오고 우리를 파멸로, 죽음으로 이끄는 게 바로 유혹이거든요. 이게 바로 유혹의 본질인데 사단이 우리에게 유혹을 줄 때 항상 이렇게 달콤하게 줍니다. 처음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릴 때도 이렇게 유혹했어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과 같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하다. 할렐루야. 유혹이 치명적이야 아니야? 달콤해 아니야? 달콤하잖아. 하나님처럼 된다는데 와, 너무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워 보이는데 어떻게 안 먹을 수가 있어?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요셉에게 찾아온 유혹도 사실은 비주얼 문제가 아니고 치명적이었을 거예요. 요셉이 열일곱 살에 노예로 잡혀갔단 말이야. 그리고 서른 살에 국무총리가 될 때까지 그 어간의 십삼 년간에 일어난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셉의 나이를 대충 이십 대 초반에서 중반으로 추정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성적으로 가장 끓어오르는 이 욕망이 있을 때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가, 요셉의 지금 신분은 굉장히 억압되어 있어. 그치? 요셉이 야동을 봤겠니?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해봤겠니? 손을 잡아봤겠어? 뭔가 지금 억눌린 욕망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어요. 그런데 마침 나를 또 건드려줘. 누가? 주인의 아내가. 그런데 상황이 또 웃긴다? 집안에 누가 있어 없어? 아무도 없어. 완전 범죄가 가능한 시츄에이션이야. 더군다나 나를 지금 유혹하는 상대는 나보다 신분이 훨씬 높은 내가 거절할 수 없는 주인의 아내란 말이야. 아, 저는 정말 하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 핑계대기 좋은 상황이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치명적인 유혹이에요. 그런데 이 유혹을 요셉이 이겨낸다, 못 이겨낸다? 이겨낸다. 그럼 이 비결을 배워야 우리가 순결을 지키겠어요? 안 배워야 되겠어요? 배워야 되겠죠. 이 유혹을 이겨낸 비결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유혹의 본질을 알아야 되는데, 자, 유혹은 언제 찾아온다? 따라합시다. 혼자 있을 때 찾아온다. 십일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십일 절. 본문 십일 절이에요. 다 같이 시작. 그러할 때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 없었더라. 그러니까 지금 요셉이 어떻게 있는 거야? 혼자 있는 거야. 너희들 막 이렇게 예배 드리고 사람 보는 눈이 많은데 내 지금 옆에 여자친구가 있어. 막 손잡고 뽀뽀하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나니? 일어나는구나. 그러면 안 돼. 사람이 보는 눈이 많을 때 성적인 욕망 충동이 막 일어나서 유혹에 넘어가요? 아니면 참을 수 있어요? 참을 수 있어요. 목사님이 옆에 있는데 막 야동을 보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일어나서 목사님 우리 같이 봐, 이렇게 되니? 안 되잖아. 사람과 같이 있을 때는요, 유혹도 잘 찾아오지 않아요. 그런데 꼭 유혹은 언제 찾아와? 방 안에 우두커니 혼자 있을 때. 내 앞에는 컴퓨터가 있고 C드라이브에 들어가면 뻐꾸기 폴더가 있고 그 안에 들어가면 아주 환상적인 파라다이스가 펼쳐지는, 혼자 있으면 엉뚱한 생각이 든다 안 든다? 가만히 봐봐. 너희들이 성적으로 죄짓고 음란한 생각하고 이상한 거 보고 할 때, 물론 남자들은 또 같이 보기도 해, 그치? <laughs> 근데 그거는 그거는 이제 유혹을 받는 게 아니고, 만약에 여자애들이 같이 있는데 그걸 같이 보면 어떤 취급을 당할까 내가?
쓰레기 취급을 당하겠지. 그럼 여자애들하고 같이 야동 본다 한번 본 사람 한번 손 들어봐. 같이 쓰레기니? 이거는 뭐 큰일 나는 거야. 혼자 있을 때 유혹이 찾아오잖아요. 맹수들이요 짐승을 사냥할 때도 무리에서부터 동떨어진 아웃사이더를 노려요. 무리 한가운데 있는 막 점프해가지고 들어가지고 물고 나오고 이러지 않는다고요. 동물의 왕국 이런 거 보면은 꼭 무리에서 동떨어져 있는 게 타겟이 되잖아. 그쵸? 영적으로도 똑같은 거야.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교회 공동체 안에 딱 잡혀 있으면은 사단이 왔다가도 와, 이게 쉴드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삼겹줄은 끊어지지가 않고요. 성도들이 모여 있으면은 성령께서 그 안에 가시기, 계시기 때문에 마귀가 왔다가도 도망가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꼭 누가 유혹에 넘어지고 엉뚱한 짓을 하고 믿음이 떨어지고 망가지느냐? 이 교회 생활을 하긴 하는데 무리 안에 들어오지를 못해요. 혼자 동떨어져서 아웃사이더 노릇하고 무리에서 떨어져 나는 혼자 그냥 교회 예배만 드리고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주일날 같은 경우가 특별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잖아. 이대로 예배 마치고 집에 가서 우두커니 앉아있으면은 엉뚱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 게임하고 음란한 거 보고 뭐 이상한 짓을 막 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합시다. 혼자 있으면 위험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팀 사역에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함께 함께 모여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고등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유혹의 본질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게요. 유혹은 어떻게 찾아온다? 따라합시다. 집요하게 찾아온다. 유혹이 나를 한 번 두 번 찔벅찔벅 건들다가 도망가지 않아요. 정말 집요합니다. 십 절, 오늘 본문 십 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여인이 일주일에 한 번쯤? 여인이 한 달에 한 번쯤? 크게 대답하면서 여인이 언제마다? 날마다 날마다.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야. 남편이 있는 여자가 자기 집에 있는 종이 잘생겼는지는 몰라도 날마다 나랑 같이 자재. 나랑 같이 좋은 데 가재. 정상이다 아니다. 정상이지 않은 유혹이지만요, 이 유혹은 우리 주변에 날마다 있어요. 날마다. 그러면 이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제일 좋은 비결이 뭐겠어? 요셉이 가르쳐주잖아. 그 요청에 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뭐도 뭐조차도 하지 않는다? 함께 있지도 않는 거야. 담배를 끊고 싶다면서 담배 피는 친구들 주변에 괜히 기웃거려. 야, 뭐하냐, 뭐하는지 몰라. 보면 뻔하지. 근데 괜히 가서 기웃거려. 그러면 유혹이 떨쳐지겠어요? 안 떨쳐지겠어요? 안 떨쳐져요. 야동을 끊고 싶다고 하면서 내 그 C드라이브 안에 있는 뻐꾸기 폴더를 지우지를 않아요. 그럼 컴퓨터를 킬 때마다 유혹을 받겠어, 안 받겠어? 받는 거죠. 함께 있으니까. 게임을 끊겠다고 하면서 친구들이 피씨방 가자 그러면은 영 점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가자! 혹은 자기가 피씨방 가자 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끊어지겠어, 안 끊어지겠어? 따라합시다. 유혹을 피해야 된다.
여러분, 유혹이 나를 유혹하는 대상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최선의 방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요셉이 이렇게까지 자신을 철저하게 지켰어요. 그래도 유혹은 찾아온다, 안 찾아온다? 지독하거든. 내가 스스로 지키려고 해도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불쑥 들어오는 게 유혹이란 말이야. 노건우 고개 들고 지금 너 지금 설교 잘 안 들으면 오늘 너 쓰레기가 돼. 오늘 영상 보고도 애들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잘 들어봐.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나를 치고 들어오는 유혹을, 그럼 요셉은 자기가 도망가도 안 되는 유혹을 어떻게 뿌리칠 수 있었을까? 정답은 바로 구 절에 있죠. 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하나님께 죄를 지으. 할렐루야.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누구에게 죄를 짓는다고요? 자, 지금 상황은 보디발의 아내와 나 말고는 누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완전 범죄. 아무도 모를 거야. 하지만 요셉은 지금 누구를 보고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잖아요. 따라합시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 악을 행할 수가 없어요. 이런 신앙 고백이 여러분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이요, 이 코람데오의 신앙이 없어요. 우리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합니다. 공공장소에서 애정행각 잘 하지 않아요. 왜? 사람들에게 욕먹는 게 두려우니까 사람들 눈을 의식을 한다고요. 하지만 아무도 없는 곳에 단둘이 있는 노래방이나 디브이디방에서는요, 부끄러운 일도 스스럼 없이 해요. 왜? 아무도 못 본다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 둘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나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우리는요, 죄를 지어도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요셉은 그럴 만한 환경에 오늘 놓여졌어요. 아무도 없어요. 거절할 수 없는 유혹이에요. 하지만 요셉은 누구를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죠. 여러분, 코람데오를 여러분 마음의 세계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짜 그래, 진짜 얘들아. 성령님은 나를 한 번도 홀로 두신 적이 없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성령님은, 하나님은 안 따라한다, 안 따라한다. 크게 입을 벌려. 하나님은 나를 단 한순간도 혼자 두신 적이 없다. 얘들아, 잘 한번 생각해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십자가 부활하신 후에, 아니, 십자가 부활하기 전이 아니고 내가 이제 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유혹, 유익이다. 내가 이제 아버지께로 가야 된다 말하니까 제자들이 싫었어요. 싫었어. 예수님 왜 가세요? 가지 마세요. 우리랑 같이 이제 어, 왕노릇 해야죠. 왜, 왜 예수님 가시려고 하세요? 붙잡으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세요. 근데 알고 보니까 예수님의 말이 이제 나중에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이해가 되는 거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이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으시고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는 다른 무리 함께 계실 수 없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이유는 영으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보혜사 성령은 예수님과 상관없는 분이 아니고요, 예수의 영이 곧 성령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지금 저기 뭐 하늘나라에 계셔도 우리와 동떨어져서 따로 우리 구경하고 안녕 잘 지내냐 하시는 분이 아니고, 거룩한 성령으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내 안에 다시 오셔서 내 안에 이십사 시간 임마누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성령 강림의 사건이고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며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존재 아이덴티티가 바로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는 신앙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해서 나는, 잘 한번 생각해봐 얘들아, 너희들은 단 일 분 일 초라도 이 세상에 홀로 존재하는 시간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항상 내 안에 누가 계시니까. 성령님이 계시니까. 이제 잘 생각하면서 고백을 해야 돼. 잘 생각하면서 목사님을 따라 고백해야 돼. 따라합시다. 아, 그때도 성령님이 계셨군요. 잘 생각해 얘들아. 지금 예지야, 지금 거울 볼 때가 아니고 잘 따라할 때야. 잘 생각하고 따라해봐. 아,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셨군요. 그때와 그 순간이 언제인지는 너희들만 알잖아. 하나님, 내가 정말 혼자 은밀히 은밀히 더러운 짓을 하고 악한 짓을 하고 음란한 짓을 할 때 나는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다고, 나는 지금 철저하게 혼자 혼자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그 순간에도 성령님이 내 곁에 계셨군요. 바로 그 순간에도 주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셨군요. 바로 이 코람데오의 마음이 여러분에게 심령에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짜요, 진짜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할렐루야. 어느 때나, 어느 때나. 내가 예배드린 이 순간에만 나를 보시고 내가 집에 가면 하나님이 어, 잘 가, 다음 주에 보자 하시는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내가 가는 곳에 그대로 따라오시는 분이에요. 내 안에 임마누엘 하시는 분이라고요. 나를 지켜보고 계세요. 아유 목사님, 제가 맨날 술 먹고요, 담배 피고 맨날 피씨방에 쩔어 사는데 제 안에 그분이 계시겠어요? 아니, 계세요. 그분이 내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고통하시면서 부르짖으시면서 근심하실 뿐이지 성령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세요. 한번 택한 백성에게서 떠나지 않으시는 성령님, 여전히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얘들아, 학교 급훈 중에 제일 무서운 게 그거라면서 한번 띄워줘 보세요. 지켜보고 있다. 칠판 앞에 이게 써 있으면은 야자 때 도망가려고 하다가도 움찔한다면서. 그런 거죠. 만약에 목사님이 너희와 이십사 시간 밀착 동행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
내가, 내가 노건우를 밀착 마크를 할 거야. 그러면은 내가 오늘 건우랑 같이 건우네 집으로 갈 거라니까? 건우 방에서 같이 잘 거야. 그리고 내일 건우랑 같이 학교를 갈 거야. 그리고 같이 수업을 받을 거야. 그러면은 건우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예전 그대로일까요? 달라질까요? 달라질 수밖에 없지. 왜? 내 옆에 있는 누구를 의식하니까? 목사님을 의식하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냐고. 하나님은 나와 이십사 시간 동행하는 줄로 믿어지면 아멘합시다. 나를 늘 지켜보고 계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근데 왜 의식하지 않냐고. 왜 사람을 의식하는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교회 나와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우리는 죽어있는 신을 섬기는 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삶 속에 의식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예배가 헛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죽어있는 우상이 아니고 살아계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예배는 이 종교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현장 현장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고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에게 인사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살자. 하나님 앞에서 살자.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너는 지금 누구를 의식하고 살아가니? 여러분, 고등부 때에는 사이코 같은 목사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애를 삼가고요, 피씨방을 끊고요, 훈련받은 대로 순종한다고 하면서도요, 대학교에 진학을 하고 타지에 가서 살게 되면은 술을 입에 대기 시작해요. 연애를 하기 시작해요. 선을 넘어가요. 너무 비겁하고 치사하지 않니 얘들아? 만약에 지금 내가 지키는 것이 어떤 사람 때문이라면, 목사님 때문이라면, 내를 지금 나를 얽매고 있는 부모님이나 환경 때문이라면 그것은 헛됩니다. 그것은 반드시 변해요. 하지만 내가 내 믿음, 내 순결, 영적인 순결, 성적인 순결 지키는 기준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목포사랑의교회 고등부에 있을 때에나, 내가 대학에 가서 타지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나, 혼자 있을 때에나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서 나는 내 순결을 지킬 수밖에 없어요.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신청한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순결 반지에 새겨진 각인된 문구가 바로 이것입니다. 코람데오. 보이나요? 너무 예쁘죠? 이 반지를 끼고 있을 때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누구 앞에 살아가는 사람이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대학을 가고 내가 세상 문화와 마주하게 될 때 꼭 이 반지를 지니고 가라면 잃어버리지 말고 놓고 다니지 말고, 혹 반지를 신청하지 않았거나 잃어버렸어도요, 마음에 새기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코람데오 이 네 글자가 여러분의 마음 깊숙이 새겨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코람데오 신앙 고백 앞에 여러분 부끄럽지 않게 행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목사님이 시켜서가 아니고 나의 신앙 양심을 걸고 하나님 앞에 다짐합니다. 하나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연애를 하는 것이 아니고 연애를 준비하겠습니다. 내가 갖추어지는 만큼 준비된 사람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는 어떤 환경에서도 나 자신의 영적인 순결, 성적인 순결을 지키겠습니다. 코람데오, 여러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코람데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줄여 마칠게요. 우리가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순결을 지킨다고 해서 코람데오를 부르짖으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나는 하나님 앞에 내 신앙 양심을 지켜야 됩니다. 나는 순결을 지켜야 됩니다. 고백해도요, 세상은 여러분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잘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지키면은 내 앞에 탄탄대로가 열리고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요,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은요, 여러분을 낙심시킬 거예요. 여러분이 순결을 잘 지키면 지킬수록 여러분을 뿌리부터 흔들면서 세상을 통해 주위 사람을 통해 여러분을 조롱할 겁니다. 여러분을 비웃을 겁니다. 야, 너 같은 애가 어디냐? 요즘 너같이 그렇게 조선시대 사고방식으로 살면은 평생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해. 이런 말 엄청 많이 듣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릴 거예요. 요셉 보세요. 이 순결을 지켰다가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신앙을 고백했다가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요. 여러분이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한다면 그래도 코람데오 지킬 수 있겠습니까? 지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눈앞에 대학을 실패하고 감옥에 간 것 같은 환경이 펼쳐져도 나는 고등부에서 훈련받은 대로 하나님 내 순결을 지키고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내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들 다 순종했는데 대학에 떨어졌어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 사기꾼이에요. 저 목사님 진짜 사기꾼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들아, 한번 인사해보자. 사람에게 다 살아봤냐? 인생 끝났냐? 요셉의 시점에서 한번 보세요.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간 요셉의 시점에서 보면 내 인생 완전히 꼬여버린 것 같아요. 하나님 바르게 믿겠다가 내 인생 완전히 망가진 것 같아요. 하지만 인생 다 살았냐고요. 그것이 요셉을 정금처럼 단련하는 하나님의 최고의 엘리트 코스, 최고의 단련 코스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련이 다가올 때 더욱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비웃음과 조롱했을 때 아, 내가 제대로 가고 있구나 확신을 갖기를 원합니다. 지금 당장 눈앞의 결과는 내가 원하는 대로 펼쳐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 절대로 외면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사람을 들어 그를 조롱했던 수많은 사람들을 그를 통해 먹여 살리십니다. 요셉 같은 다니엘 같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서 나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큰 소리로 외칩시다. 코람데오, 여호와 앞에서. 여러분 신앙을 지키는 고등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